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 영어 시리즈 34번 점심시간 featuring 재택근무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택근무를 하면서 점심시간 때 나올 만한 그런 문장들로 만들어 봤어요. Number 1. 나는 점심 먹는 대신 낮잠을 잤어. 낮잠 자는 거는 take a nap이라고 하죠. 문장을 만들 건데 과거로 바꿨을 때 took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낮잠을 잔 거기 때문에 I took a nap까지 먼저 나오면 되겠죠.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뭐뭐뭐라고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쓸 때 instead of 하고 ing가 나와요. 어떤 것을 대신에 라고 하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ing, 동명사 또는 명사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I took a nap instead of 다음에 점심 먹는 것이니까 eating 또는 having lunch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점심 식사한다 할 때 우리가 have를 많이 쓰기 때문에 having lunch도 괜찮고 구어체로 eating lunch라고도 많이 쓰긴 쓰는데 뭐 가장 잘 맞는 표현은 이제 have lunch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I took a nap instead of having lunch 이렇게 해주시면 1번 문장 만들어집니다. Number 2. 나는 재택근무해서 점심시간에 강아지 산책을 시켜줘. 시간이 날 때 강아지 산책도 시켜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나는 재택근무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 이 부분 먼저 나오면 될 것 같아요. I 재택근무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work from home이라고 해요. 그거 외에 우리가 또 remote work가 있다고 했죠. 근데 remote work와 work from home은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Work from home은 이거 말 그대로 집에서 일을 하는 거고 remote work는 꼭 집이 아니고 뭐 다른 나라 가서도 예를 들어서 휴가를 가서도 이제 잠깐 일을 하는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된 것이 remote work예요. 그래서니까 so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So 이제 여기서 다시 주어 동사 나오면 돼요. 점심시간에 강아지 산책을 시켜줘. 강아지 산책은 그러니까 뭐 walk the dog도 있어요. Walk the dog도 있지만 내가 무엇을 시켜주는 거니까 take the dog out. 뭘 위해? For a walk. 이렇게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 요렇게 한번 써볼게요. So I take the dog 또는 여기서 내 강아지니까 I take my dog out for a walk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언제 이렇게 한다는 건데 점심시간에, 점심시간 동안 나는 이렇게 한다는 거기 때문에 during my lunch break 점심시간은 lunch break 또는 during lunch, at lunchtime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I work from home, so I take my dog out for a walk during my lunch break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아마 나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because로 시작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Because I work from home 하고 그 대신 so가 없어지겠죠. I take my dog out for a walk during my lunch break 이렇게 연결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만약 walk the dog로 이제 문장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I work from home, so I walk the dog 또는 I walk my dog during my lunch break 이렇게 문장을 만드셔도 괜찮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number three. 재택근무하는 날에는 나는 점심을 만들어 먹어. 사 먹지 않고 만들어 먹는다. 그러면 이 부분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럴 때는 할 때 주로 when으로 연결을 해주잖아요. 우리가 뭐 월요일에는, 일요일에는 이런 거를 이제 어떤 날을 딱 정해서 말을 할 때는 그냥 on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on 어떤 날인데 이런 날이야. 재택근무라는 이 부분을 형용사 하나로 설명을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on days가 먼저 나오고 이 days는 어떤 days인데 재택근무, 내가 재택근무하는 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on days when I work from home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해주신 다음에 나는 점심을 만들어 먹어. 요건 쉽죠. I make lunch. 당연히 이 점심 식사 먹을 것을 만든다는 건 내가 먹기 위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만들어 먹어 한국말로 표현할 땐 이렇게 하지만 굳이 이 먹어 부분이 안 들어가도 당연히 내가 먹는다는 거를 이제 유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on days when I work from home, I make lunch 또는 여기서 I make my lunch 뭐 이런 식으로 my가 넣어도 안 들어가도 상관은 크게 없어요. Number four. 나는 일하면서 또는 일을 하는 동안 내 자리에서 샌드위치를 먹어. 그러니까 점심시간이지만 먹으면서 또 일을 한다는 거죠. 일단 샌드위치를 먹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I eat 또는 뭐 have 이렇게 이거 내 샌드위치니까 my sandwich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디에서 먹어? 내 자리에서 at 써주고 my desk라고 썼죠. At my desk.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So I eat 또는 have my sandwich at my desk. 일을 하는 동안이니까 while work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while 다음에 working이 이상하다 그러면 while I work 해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I work를 넣지 않고 바로 working을 넣은 것은 이 앞과 뒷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이 일하는 사람이 누가 일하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 주어가 헷갈리지 않고 누가 무엇을 하는 건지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바로 while 다음에 ing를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밥 먹을 때 다른 사람이 뭔가를 한다, 이런 말을 할 때는 확실하게 주어 동사 다시 들어가야 되겠죠. Number 5. 나는 가끔 점심시간 동안 집안일을 끝내기도 해. 재택근무하니까 그것도 가능하겠죠. 점심시간은 이제 4시간이니까. 그래서 나는 가끔 끝내기도 해. 뭔가를 한다. I 빈도부사 가끔 나왔으니까 I sometimes 넣어주시고 내가 가끔 뭐 해? 끝내다. 그러니까 finish 또는 finish up 이라고 하죠. Finish up 뭐를? 집안일은 표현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길게 한다면 I finish up chores around the house라고도 할 수 있고 around the house 이렇게 또는 더 짧게 my house chores 이렇게도 가능하세요. 두 가지 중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언제 점심시간 동안까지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during my lunch break. 만약에 lunch time, 이 lunch time으로 점심시간에 말을 하시고 싶으면 at을 전치사로 앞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I sometimes finish up chores around the house at lunchtime 또는 I sometimes finish up chores around the house during my lunch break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Number 6. 바람을 쐬기 위해 점심시간 때 집에서 나와. 일단 집에서 나오는 건 이거는 집에서 나서는 건 아니잖아요. 어딜 가기 위해. 그래서 leave가 아니고 그냥 뭐 go outside 또는 get out of the house. 집에서 그냥 나가는 get out of the house. 사무실에서도 잠깐 바람 쐬기 위해서 나갈 때 get out of the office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Go outside도 가능하지만 go outside라고 하면은 그냥 밖에 나가는 걸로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곳에서 나가는 거는 get out of 어디 어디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그러면 내가 나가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집에서 나와, 나는 이렇게 점심시간 때 해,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제는 현재 시제로 써야 되겠죠. So I get out of the house. 자, 언제? 점심시간 때. 계속 이게 나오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uring lunch 또는 during my lunch break 뭐 이런 식으로 아무거나 다 쓰시면 돼요. So I get out of the house during lunch. 뭐 하기 위해서? 바람을 쐬기 위해서 나온대요. 오케이, 그러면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to 하고 원형 동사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바람 쐬는 건 get some fresh air 이라고 하죠. Get some air도 가능한데 뭔가 이제 상쾌한 그런 바람, 공기를 마시겠다는 의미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get some fresh air 이라고 표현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6개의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집에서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중에 점심시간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만든 문장들도 한 번씩 더 연습을 해보시고 또 각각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점심시간 진짜 하는 루틴 생각을 해보시면서 문장을 좀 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전 다음번에 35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